치매 치료제가 처음으로 개발됐다는 반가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
네.
아직 국내는 들어오지 않았지만 국내에는 언제 사용이 가능할까요?
아마 국내에는 빠르면 내년 초, 이천이십오 년 초에 사용할 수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약들도 여러 가지가 지금 개발됐던데 이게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 그런 약들이죠.
네네. 그렇죠. 예.
일라이 릴리의 도나네맙, 뭐 바이오젠, 또 일본 회사랑 같이 한 레카네맙, 네.
예, 예. 에자이랑 같이 한 거예요. 레카, 레카네맙도 있고.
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.
어, 도나네맙, 레카네맙 둘 다 어떤 약이냐면 알츠하이머를 일으키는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뇌에 쌓여 있을 때, 근데 이제 이 치료제는 뭐냐면 항체 치료제입니다. 그래서 항체를 주사하면 그 항체가 뇌로 가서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있는 데서 아밀로이드를 딱 잡고, 그러면 거기에 면역세포들이 가서 아밀로이드와 항체가 붙어있는 그 복합체를 잡아서 소화해 버리는 겁니다. 그러면 뇌에서 아밀로이드 세포가, 아니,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줄어들죠. 어, 이렇게 함으로써, 어,